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요 가운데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선 이 아래쪽에 있는 백을 잡고 두 집을 만들자 해야겠죠. 자, 어떻게 해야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? 생각해 보신 후에 정답 확인해 보세요. 자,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밑에 모양을 보면 일단 백에게 약점이 있어요. 그쵸? 바로 요 자리 그냥 끊어가면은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백이 네 점을 이을 거고 흑이 한 점을 따낸 다음에 오른쪽으로 백이 연결을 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어떻게 되죠? 죽죠. 자, 귀 쪽에서는 한 집이 만들어지는데 요 가운데 한 집이 옥집이거든요. 이 바깥에 공배 다 메어지면 흑이 죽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걸 끊어서 한 점을 잡는 걸로는 흑이 살 수가 없는 거죠. 자, 흑이 잡아야 되는 건 바로 요 가운데 백 네 점이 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해야 이 네 점을 잡을까요? 이걸 둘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게 이 오른쪽을 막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막는 거는요, 백이 여기만 한번 이어주면은 이거 잡을 수 있어요. 어떻게 할까요? 단수? 단수는 끊어서 백이 살아가네요. 안 되죠? 젖힐까요? 젖히는 거는 백이 한 집을 만들고 이을 때 또 같이 받아주고 흑이 이 밑에 호구자리 못 들어가죠. 뻗어도 백이 같이 젖혀서 유가무가가 돼요. 자, 근데 흑이 삼 번으로 여기서 이 치중을 한번 가면은 이제 해결이 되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어, 왼쪽으로 그냥 나가는 거 이걸 끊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죠. 그럼 백이 이걸 이어야 되는데 그럼 밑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서 백돌이 잡히죠. 자, 단수쳐도 있고 왼쪽 오른쪽 전부 다 양자충의 형태로 백이 죽는 모습이에요. 자, 백이 여기서 이 오른쪽에 흑 한 점을 끊는다면 흑은 밑으로 젖혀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단수치고 있고 끊을 수가 없죠. 오른쪽 단수치면 또 이으면서 백을 단수 잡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오른쪽 일 번 자리를 막고 백이 이을 때 치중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하지만 이거 역시 정답이 아닌데요. 왜냐면은 일 번 자리 막았을 때 백은 오른쪽을 잇는 게 아니라 이 왼쪽을 이을 거예요. 자, 이걸 잇게 되면 이 가운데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자, 젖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단수 맞아서 안 되고, 또 그냥 뻗는 거는 한 집 바로 만들어서 백을 잡을 수가 없죠. 또는 이렇게 그냥 막기만 하더라도 요거 단수 쳐봤자 이렇게 잡고 따낼 때 맞고, 어, 당장 이게 요, 요 자리 딱 찝히면서 그 두 집 모양이 안 나요. 자, 이런 문제가 이제 생겨요. 자, 삼 번으로 이렇게 단수를 먼저 치는 거, 이어만 주면은 밑에 쪽 젖혀서 요거 역시 양자충의 형태로 백을 잡을 수가 있을 텐데요. 이번에도 백은 사 번을 잇지 않고 그냥 뒤쪽을 잡을 거예요. 따내봤자 흑이 못 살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냥 오른쪽을 막아서는 안 돼요. 자, 그럼 이제 정답이 어딘지 확인해 볼까요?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 자리예요.
아까 요거를 막고 이을 때 치중을 갔던 자리. 자, 그래서 요 삼 번 자리, 요 밑에를 치중을 먼저 들어가는 거죠. 자, 이걸 들어가게 되면 백이 오른쪽으로 도망을 갈 수가 없어요. 자, 백이 이어주면 그 다음에 막아서 이 백을 꼼짝 못하게 잡을 수가 있을 거고요. 자, 백이 왼쪽을 이으면 이번에는 단수를 치고 막아버리니까 백이 또 꼼짝을 못하죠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요 자리, 묘하게, 어, 묘한 자리에 치중을 가죠. 이걸 치중을 가서 백이 왼쪽을 잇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. 결국 오른쪽 이을 때 막고 끊을 때 젖혀서 백을 잡는 모습이죠. 자, 여기까지 수읽기 해보셨나요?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정답 수순이 되는 건데요. 자, 근데 단 한 가지, 백이 패로 버티는 방법이 사실 숨어 있어요. 그 방법을 이제 좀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만 수읽기를 하셨다면 구십 점이고요. 진짜 백 점짜리 정답 수순은 여기서 백이 사 번으로 이걸 젖히는 거예요. 자, 이걸 젖혔을 때 흑은 어떻게 할까요? 흑이 왼쪽을 끊어가는 거는 이 백이 오른쪽으로 살아가고 두 집이 안 나죠. 흑은 무조건 이 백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막아야 돼요. 여기서 이렇게 끊으면은 따내면서 계속 흑이 밑으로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백이 그냥 이어도 흑이 끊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죠. 그런데 여기서 백이 육 번으로 이렇게 패로 버티는 거예요. 자, 패가 나요, 이제. 요 패가 되는 거죠. 어, 흑이 왼쪽을 단수를 쳐서 백을 그냥 잡으려고 하면은 백은 계속 위쪽을 끊어서 이렇게 패를 만들 거예요. 단패죠. 그러니까 흑은 굳이 칠 번을 칠 필요가 없어요. 이 상태에서 그냥 따내는 이 패를 해야 그냥 패가 아니라 한 수 늘어진 패, 흑에게 조금 더 유리한 패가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왜 늘어진 패냐면은 여기 흑이 패감을 썼는데 백이 한 방에 패를 해결을 못 하거든요. 이렇게 끊으면 또다시 패가 되는 거고, 이쪽을 이으면 따내면서 또 계속해서 패가 되는 거고요. 그쵸? 그래서 지금 한 수 늘어진 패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 패 싸움을 하는 거예요. 어쨌든 백의 입장에서는 흑을 그냥 살려주기보다는 어, 이렇게 한 수 늘어진 패라도 만드는 게 다른데 어딘가 한 번은 더 둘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이 흑과 백의 최선의 수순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 수순 요거 치중 가고요. 잇고 막았을 때 여기까지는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. 이때 백으로 패로 버티는 수단까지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았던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은 한 수 늘어진 패가 난다 였고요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요 오른쪽에는 백네 점을 잡는 문제입니다. 백 전체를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요 백네 점을 톡 끊어 잡을 수가 있는데요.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. 자, 설명 바로 드릴게요.
자, 보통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 끝내기 장면이나 사활 문제에서 이런 형태의 급소 자리가 있어요. 어디냐면 바로 요 자리예요. 이런 맥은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. 백이 막으면 그때 이걸 딱 끊어서 양자충의 형태로 백을 잡겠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백이 막지 못하고 이렇게 이을 때 넘어가면서 백의 집 모양을 없애는 거죠. 정말 많이 사용이 되어지는 그러한 맥 중에 하나예요. 하지만 지금은 정답이 아닌데요. 이렇게 두면 요 아래쪽 백집은 조금 부셨지만 백이 왼쪽을 그냥 틀어 막았을 때 왼쪽에서 한 집 만들어졌고요. 요 귀에 있는 흑돌도 잡히니까 양쪽으로 두 집이 충분히 났죠. 이렇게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자, 그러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요. 뭐가 있을까요? 젖히는 거 그냥 이은 다음에 들어갈 때 조금 전처럼 똑같이 백이 살아가는 거고요. 뭐 이런 데 치중 가는 거 그냥 이어준 다음에 넘어가라고 하고 막아가면 똑같아요. 흑 이걸 젖혀서 뭐 연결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이거 연결을 할 수가 있어야 뭐 옥집이라도 만들 텐데 그게 안 되니까요. 자, 그럼 젖히는 거, 귀에서 젖히는 것도 이어버리면 그만이고요. 그쵸? 수, 수상전 자체가 아예 안 돼요. 뭐 여기를 끊어갖고 뭔가 하려고 그래도 그냥 이게 백이 이렇게 다 살아버리죠. 젖혀봤자 먹여치기 하고 그냥 흑이 바로 죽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이게 그냥 문제가 아니라 실전에 이런 모양이 나온다면 대부분은 아마 요 맥을 조금이라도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런 거 치중 가서 넘어가는 거 하고 백 살아가라 하고 마무리가 될 그러한 장면이란 말이에요. 근데 여기 아주 재밌는 수가 있어요. 이제 정답 수순을 바로 볼게요. 정답은 첫 수가 끊는 게 맞아요. 끊고 이제 백이 잡을 수밖에 없죠. 백이 이걸 위로 쳐버리면 아래쪽으로 쭉 뻗었을 때 양자충 되면서 백이 다 잡히니까 이건 안 되고요. 당연히 백은 밑으로 칠 수밖에 없어요. 이때 오른쪽을 먼저 단수를 치고 이런 걸 하게 되면 아무 수가 안 되는 거예요. 여기서 흑은 왼쪽을 단수를 하나 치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이어주는 거. 요게 이제 포인트예요. 이게 핵심이에요. 자, 보세요. 이 흑이 살 수 있을까요? 백이 여기를 막든 여기를 막던 흑은 잡힐 거예요. 그쵸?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단수 맞아서 안 되니까 저건 안 되고 백이 여기나 여기를 막아서 흑 네 점이 잡혀요. 흑이 이거 못 들어가죠. 그냥 끝난 것처럼 보여요. 자, 근데 한번 끝까지 해볼게요. 흑이 하나 젖히고 백이 단수를 칠 때 요걸 이어요. 백이 팔 번으로 여기는 못 막거든요. 이걸 막으면 흑이 이었을 때 이게 지금 빅이 돼버리니까 왼쪽에 있는 백이 죽어버리면 결국 백은 다 잡히는 거예요.
그래서 백은 이렇게 단수치고 흑 네 점을 잡게 되는데 여기서 이걸 이어요. 백이 여기 못 막죠. 흑이 단수 들어오면 다섯 점이 잡히니까 백은 귀에 있는 돌을 따야 돼요. 이때 단수. 자, 이을 수 있나요? 이을 수가 없죠. 이걸 이어버리면 후절수가 걸리는 거예요. 네 돌이 이렇게 따먹힌 다음에 다시 상대방이 집에 들어가서 끊어 잡는 방법 후절수라고 하죠. 지금 이 후절수 모양이 걸리면서 결국 다섯 점을 놔줄 수밖에 없는 거죠. 이게 흑의 입장에서 최대한의 끝내기를 하는 모습이에요. 재밌는 맥이죠. 정말 멋진 맥이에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끊어서 단수 치고 여기서 한 번 더 이어서 후절수를 만들어 가는 거. 백이 여기를 두든 여기를 두든 상관없어요. 자, 어딜 두든 흑은 젖혀서 한 집을 없애고 백이 칠 때 이어주기만 하면 결국 이 다섯 점은 내 거라는 거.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. 자, 백이 이 수순 중에서 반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 끊으면 잡을 수밖에 없고, 치면 딸 수밖에 없고, 이으면 아까처럼 여기나 왼쪽 막을 수밖에 없고요. 그때 계속해서 잡을 수밖에 없는 거니까 결국 이 수순까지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자, 어떠세요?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 이 문제 정답 수순 여기까지 알아봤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